민수기 32장 1절에서 7절까지 말씀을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은 심히 많은 가축떼를 가졌더라. 그들이 야셀 땅과 길르앗 땅을 본즉 그곳은 목축할 만한 장소인지라. 갓 자손과 르우벤 자손이 와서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과 회중 지휘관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아다롯과 디본과 야셀과 니므라와 헤스본과 엘르알레와 스밤과 느보와 브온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회중 앞에서 쳐서 멸하신 땅은 목축할 만한 장소요 당신의 종들에게는 가축이 있나이다. 또 이르되 우리가 만일 당신에게 은혜를 입었으면 이 땅을 당신의 종들에게 그들의 소유로 주시고 우리에게 요단 강을 건너지 않게 하소서. 모세가 갓 자손과 르우벤 자손에게 이르되 너희 형제들은 싸우러 가거늘 너희는 여기 앉아 있고자 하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낙심하게 하여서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주신 땅으로 건너갈 수 없게 하려 하느냐? 아멘. 오늘도 우리를 복된 길로 인도하시는 우리 하나님의 능력과 또 평강이 은혜가 오늘 기도하시는 우리 여러분에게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비전은 사소한 것에 흔들리지 않는다는 제목으로 말씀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자신을 움직이게 하는 에너지가 있습니다. 동력이 다 있다는 겁니다. 근데 이게 다 똑같지 않더라고요. 어떤 사람은 먹을 것을 통해서 힘을 얻어 살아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은 운동을 해서 에너지를 얻는 사람이 있고, 또 어떤 사람은 스케줄이 빡빡하면, 일이 많으면 거기서 에너지를 또 얻어서 살기도 합니다. 또 반대로 어떤 경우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멈춰서 에너지를 공급받아서 다시 새롭게 움직이는 사람도 있죠. 그런데 특별히 믿음으로 세상을 살아가는 성도는 무엇을 가지고 움직이게 되는가? 물론 여러 가지 요소가 있겠지만 그 가운데 하나가 바로 열정입니다. 열정.
하나님께 받은 비전, 이것을 이루려는 열정, 그래서 움직여요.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으로 살겠다고 하는 열정, 이런 열정을 가진 사람이 하나님께 다 쓰임 받더라고요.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뜻, 하나님이 보여주신 비전을 이루기 위한 거룩한 열정을 품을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열정이라는 것은 청년들에게만 있는 게 열정이 아니에요. 이건 나이를 떠나서 누구에게나 다 품을 수 있는 주님이 주신 특권과 같은 것입니다. 우리 모두에게 주어진 똑같은 것들 있잖아요. 예를 들면 시간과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이 동일하게 주어진 것이라면 열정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누구나 다 품을 수 있는 게 하나님이 주신 열정입니다. 말씀대로 살기 위한 열정, 하나님과 소통하기 위한 기도의 열정, 예배자로 살기 위한 열정, 예수님을 닮아가기 위한 열정, 구원의 기쁨을 간직하기 위한 열정, 예수님만을 바라보고 따르려는 열정. 여러분, 이것이 나이에 상관이 있나요? 그렇지 않죠. 누구에게나 다 동일하게 품을 수 있는 것들입니다. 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르는 열정, 이 모든 것들이 열정과 연결되어지면 그 인생이 더 힘차게 살아낼 수 있죠. 자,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 보니까 약속의 땅을 앞에 두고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는 열정이 식어진 사람들이 나와요. 우리도 신앙생활 하다 보면 열정이 식어질 때가 있거든요. 그럼 왜 식어지는가? 이것을 회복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오늘 말씀을 함께 살펴보려고 하는데, 핵심은 비전을 정확하게 바라보는 겁니다. 이게 흔들리면 열정이 식어지더라고요. 꿈을 제대로 딱 꽂아놓고 비전을 가지고 가야 힘들어도 견딜 수가 있거든요. 대표적인 인물이 요셉이잖아요. 하나님이 주신 꿈을 딱 품으니까 그 숱한 17년이라는 시간 동안 고생하고 옥살이하고 유혹을 당하 넘어지고 팔리고 해도 견디더라는 거죠. 그 열정을 우리가 오늘 배워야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믿음의 교훈과 은혜를 몇 가지로 나눕니다. 첫 번째로는 분명한 목적을 확인하라는 겁니다. 자, 이제 이스라엘 백성은 요단만 건너면 40년 동안 방랑 생활하던 것들을 다 마치고 이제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가게 됩니다. 자, 그런데 그때 한 지파가, 두 지파가 자신들은 요단강을 건너지 않겠다 이렇게 말합니다. 어느 날 모세에게 루벤 지파와 갓 지파 사람들이 면담을 요청해요. 그리고 나서 하는 말이 뭐냐면, 우리는 요단을 건너지 않고 그냥 이곳에 머물겠습니다, 이렇게 말하죠.
이게 진짜 황당한 얘기잖아요. 다 넘어가야 되는데 자기네들은 안 가겠다. 이것 자체가 지금 일단 순종의 반열에서 벗어나는 거예요. 왜 이런 일이 일어나게 되었는가? 왜 불순종하게 되고 결국엔 왜 불신앙의 모습으로 드러나게 되는가? 자, 이 사람들이 요단을 건너려 하지 않은 이유가 1절에 나옵니다. 자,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은 심히 많은 가축대를 가졌다. 가졌다. 이거 뭐예요? 소유. 그죠? 소유. 그들이 야셀 땅과 길르앗 땅을 본즉 그곳은 목축할 만한 장소이다. 자, 여기 또 이따가도 살펴보겠지만 이 사람들이요, 자기 판단이 들어갔어요. 아, 여기 있으면 지금 내가 갖고 있는 것들 더 부하게 만들 수 있겠네. 자기 계획, 자기 판단, 이런 것들이 지금 들어가 있는 거예요. 자, 심히 많은 가축대를 가졌더라. 가진 게 너무 많으니까 비전이 희미해지는 거예요. 안주하려 하는 거죠. 자, 보세요. 이들은 물이 없어서 생존 자체가 어려웠던 광야를 40년 동안 방황하며 살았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이거 다 하나님의 은혜잖아요. 하나님의 은혜로 르우벤과 갓지파는 많은 가축대를 소유했습니다. 나중에 말씀 보세요. 신명기 2장과 3장, 그리고 민수기 21장, 31장 이런 데 보면 이스라엘이 다른 부족들과 전쟁하고 나서 가축들을 다 전리품으로 얻게 됩니다. 이스라엘은 요단 동편을 점령하고 있는 시혼 왕과 전쟁에서 승리해요. 그 전쟁에서 가축을 또 전리품으로 취합니다. 바산 왕 옥과 전쟁에서도 가축을 많이 얻어내요. 또 미디안과의 전쟁에서도 정말 많은 이 양과 소들, 염소 이런 것들을, 나귀 이런 것들을 소유하게 됩니다. 소유하게 됩니다. 소유. 자, 이 풍성함 때문에, 풍요함 때문에 좋아진 것도 있죠. 삶의 질이 개선됐어요. 삶이 윤택해졌어요. 소유가 많아지니까 마음도 뭔가 좀 여유로워졌어요. 그런데 문제는 뭡니까? 그 소유를 챙기느라 하나님 비전 챙기는 것에 소홀해진 거예요. 여러분, 이 풍요함의 원인들이 다 땅의 것이죠. 땅의 것 바라보느라, 땅의 것 붙잡고 있느라, 땅의 것 돌보느라 하나님이 허락해 주신 비전이 희미해지더라는 겁니다. 이스라엘이 430년간 애굽에서 살았어요. 거길 탈출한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 들어가기 위한 거예요. 이게 1차 목표예요. 이것을 위해서 나온 거예요.
그러나 많은 가축을 가지게 되니까, 재산이 많아지니까, 살림이 불어나니까 많은 가축과 함께 요단을 건너는 것이 어렵다 예측한 거예요. 이거 지금 뭐가 들어간 겁니까? 하나님의 뜻에 인간적인 생각이 탁 들어간 거죠. 하나님은 뭐 하라고 그래요? 그냥 순종해. 따라와요. 따라와. 그런데 뭐라고 그래요? 안 가요. 자기 생각이 발동된 거예요. 그러면서 이거 뒤집어 얘기하면 하나님이 이끄셔야 되는데 지금 하나님을 이끌려 하고 있다는 거죠. 지금 이 두 지파의 이 잘못된 모습이 그겁니다. 자, 게다가 지금 머물고 있는 이 땅을 보니까 아주 이 목축을 하기에 최적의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는 최종 목적지인 가나안을 포기하고 지금 요단강 건너편에 있는 그 땅을 최종 목적지로 지금 목표를 수정한 거죠. 인위적으로. 불신앙이죠. 불순종이죠. 그러면서 자기 합리화 시키는 거예요. 이게 신앙생활로 되게 위험한 모습입니다. 자, 목적이 분명해지지 않으니까 흐릿해지니까 판단력 흐려지죠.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지 않죠. 불순종, 불신앙으로 가게 되지요. 그리고 목표도 낮아져요. 그냥 적당히 타협하며 그렇게 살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허락하신 비전을 향해서 움직이고 나아가야 되는데 이 비전이 흐릿해진 거죠. 자, 그들은 지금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비전보다 가지고 있는 소유, 그 소유를 지킬 수 있는 그곳에 머물러 있는 게 좋겠다. 이렇게 자기 판단을 해버립니다. 여러분, 신앙생활하면서 조심할 게 이거죠. 자기 판단. 속단하고 내 생각대로 하나님 이끌어가는 것, 이거 위험합니다. 자, 이것은 자기 지파만 생각하는 이기적인 생각이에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에 안 가도 좋겠다. 여러분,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 중에도 길르앗 땅에 멈춰 서서 가나안을 포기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내 소유대로, 내 신앙대로 살지 못하고 내 신앙대로 그냥 살아가면서 하나님대로 살지 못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가. 자, 처음에는 하나님이 약속하시고 또 허락하신 비전을 막 가슴에 품어요. 하나님의 뜻을 목표로 그 뜻을 따라 살기 위해서 막 노력을 해요. 어려움과 고난도 막 참아가면서 비전을 위해서 막 전진을 해요. 그런데 시간이 조금 지나면서 좀 달라져요. 삶이 좀 괜찮아지고 형편이 좀 나아지고 먹고 살만해지면, 또 경험이 또 쌓아지면, 아는 것이 많아지면 현실에 만족하면서 그냥 점점 이 목표했던 것들이 낮아지고 하나님이 주신 비전이 흐릿해질 때가 참 많이 있다는 겁니다. 처음에 가슴속에 타올랐던 막 열정이 막 식어지고 편안해지고 타협을 하게 된다는 거죠.
여러분, 이스라엘이 가나안을 출애굽한 목적이 뭐예요? 편안해지기 위해서 나왔나요? 아니요. 편안하려면 이집트가 낫습니다. 먹고 사는 것도 괜찮고 돈도 잘 벌 수 있고 몸은 좀 고단하겠지만 거기가 훨씬 더 편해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들어가기 위해서 그들은 나왔잖아요. 여러분, 우리도 어느샌가 목표를 또 목적을 잃어버리고 살아가는 때가 있지 않은가 살펴봐야겠습니다. 자, 본문은 현실의 풍요로움이 하나님이 주신 비전을 보지 못하게 하는 이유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뭐 그것만 그런가요? 또 다른 게 있어요. 우리 안에 일어나는 크고 작은 문제들이 우리에게 영향을 줄 수 있어요. 우리가 문제나 어려운 상황을 만나게 되면 감정이나 마음이 그 문제에 갇히게 됩니다. 사탄은요, 꼭 그것을 공략해요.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계속해서 그 감정에 우리를 가둬두려 한다는 거죠. 그리고 그 다음에 어떻게 이어지냐면요, 자꾸 우리에게 그 문제를 묵상하게 해요. 그 상황을 묵상하게 해요. 그러면서 하나님이 허락해 주신 비전, 그 비전을 바라보지 못하도록 계속 끊임없이 우리를 끌어내리려 한다는 겁니다. 자, 종합해 보면 눈앞에 펼쳐진 현실적인 상황에 그것이 좋은 것이든 소유이든 문제이든 그 상황에 마음을 빼앗기고 있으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비전을 향해 나아가지 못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는 어떤가 한번 보실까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비전을 향해 나아가는 나의 걸음을 무엇이 걸림돌이 되어 있는가? 걸림돌이 되어 있는 것은 있지 않은가? 걸림돌로 작용하는 게 뭐냐? 현실적인 안일함인가? 아니면 문제에 붙잡혀 있는 것은 아닌가? 비본질적인 것들을 묵상하느라 하나님이 주신 비전의 걸음이 멈춰 있는 것은 아닌가? 가나안의 비전을 봐야 됩니다. 가나안이 또렷하게 보여야 합니다. 그러면 지금 내가 경험하는 문제, 나를 힘들게 하는 상황, 현실적인 안락함, 이것에서 벗어나서 다시 하나님을 향해서 열정을 가지고 나아갈 수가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비전이 각자마다 다 있을 겁니다. 가정적인 비전, 또 개인의 비전, 교회의 비전 다 있을 것인데, 중요한 포인트는 우리가 비전을 분명히 하는 게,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있을 때 비본질적인 것들을 다 가지치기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오늘 다시 한번 기도하시면서 이번 한 주간도 주님께서 우리 가슴에 붙여주신 그 열정, 비전 다시 한번 확인하시면서 비전을 향해 믿음으로 전진하는 거룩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 열정의 사람이 비전의 주인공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열정의 사람이 비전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자, 누구나 하나님의 뜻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발견한 비전을 가질 수 있다고 했어요. 열정도 가질 수 있어요. 그런데 비전을 품고 사명을 발견했다고 해서 그것이 저절로 이루어지는 게 아니에요. 끊임없이 그 비전을 위해서 우리가 몸부림쳐야 됩니다. 그것을 위해 필요한 게 가슴을 뜨겁게 하는 거예요. 열정을 갖는 거고, 이제 뒤에도 말씀드리겠지만 이게 성령의 능력을 받는 겁니다. 성령께서 일하시면 그 일들을 감당할 수가 있는 거죠. 열정의 사람이 비전을 이룹니다. 가슴이 불타는 사람이, 끝까지 열정을 소유한 사람이 하나님이 허락하신 가나안에 들어갈 수 있어요. 열정을 가진 사람은 자신이 무엇을 위해 살아야 되고 무엇을 위해 죽어야 될지 이것을 분명하게 알 수 있습니다. 바울 사도가 그랬지요. 바울 사도는 복음을 전하는 비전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 이것에 자신의 목숨까지도 바칠 수가 있었지요. 사도행전에서 말합니다. 사도행전 20장 24절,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한다. 하나님의 비전을 위해서 바울 사도는요, 자신의 목숨까지도 내어 걸었다 이야기합니다. 바울 사도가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가려 할 때 주변 사람이 다 말렸어요. 거기 가면 죽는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나는 괜찮다. 나는 괜찮다. 내 죽음으로도 주님이 증거될 수 있다면 나는 괜찮다. 여러분, 하나님의 비전을 이루기 위한 방법은 무엇일까? 속에 담은 생각을 잘 간직하고 계속해서 끊임없이 입술로 믿음의 선언하는 겁니다. 믿음의 선언. 오늘 모세와 이 두 지파의 대화를 다시 한번 잘 보세요. 두 지파의 언어는 긍정입니까? 부정입니까? 부정의 언어로 계속하고 있어요. 근데 모세는 뭐라고 이야기해요? 아니다. 그래도 우리 가야 한다. 이렇게 이끌어 갑니다. 자, 모세 앞에 있는 지파의 문제가 뭔지 보세요. 하나님의 비전보다 인간적인 생각이 먼저 앞섰죠. 따라가려 하지 않고 끌어가려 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우리가 자주 범하는 신앙생활의 실수예요. 기도의 자리에 조차에서도 자꾸 하나님을 끌고 가려 하는 기도를 할 때가 있다는 거죠. 느낌으로, 상황과 정황으로. 이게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 비전을 따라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그 다음에 사용한 게 뭐냐면 부정적인 언어를 그들이 사용해요. 부정의 언어가 몇 배나 더 강한 힘을 가지고 있잖아요. 우리 말씀을 통해서도 많이 알고 있잖아요. 좋은 것보다 나쁜 게 더 많이 퍼져갑니다. 자, 보세요.
5절 말씀 볼까요? 또 이르되 우리가 만일 당신에게 은혜를 입었으면 이 땅을 당신의 종들에게 소유로 주시고 우리에게 요단 강을 건너지 않게 해주십시오. 이 말이 나오면 안 되는 겁니다. 그랬더니 이제 모세가 뭐라고 합니까? 자, 7절, 너희가 어찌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낙심하게 하냐. 이들의 부정적인 언어가 무엇으로 흘러갑니까? 이스라엘 공동체의 낙심으로 갑니다. 이거 보세요. 부정적인 것의 악순환이죠. 오늘 하나님의 비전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에게 필요한 언어가 뭐냐? 긍정의 언어. 됩니다. 할 수 있습니다. 좋습니다. 괜찮습니다. 가능합니다. 이것이지 그만하겠습니다. 멈추겠습니다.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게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에 분명한 목적과 비전을 가지고 있다면 그때부터는 순종이 있는 거지, 내 생각, 제 생각은요, 이게 없다는 거죠. 오늘 이스라엘에게 중요한 건 제 생각은요가 아닙니다. 그냥 가겠습니다, 이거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복을, 부요함들을 자꾸 내 것이라 여기는 순간부터 문제가 생기게 된다는 것이죠. 이것들을 다 끊어내야 됩니다. 십자가의 능력으로, 성령의 충만함으로 끊어내야 되죠. 그래서 우리가 끊임없이 좋은 것 봐야 되고, 좋은 것 이야기해야 되고, 믿음의 눈으로 보고 믿음의 언어를 사용해야 된다는 것이죠. 어떤 사람은 눈만 뜨면 노는 것 생각해요. 그 사람은 노는 것에 열정이 있는 사람입니다. 어떤 사람은 돈에 빠져 있어요. 입만 열면 돈 얘기합니다. 어떤 사람은 건강에 빠져 있어요. 그래서 몸에 좋다는 거 다 먹고 마십니다. 어떤 사람은 그림에, 스포츠에, 먹는 거에, 세상 것에 빠져 있으면 하나님의 비전이 이루어질 수 없죠. 열정을 다른 곳에 쓰면 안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에게는 어떤 열정이 있습니까? 그 열정이 지금 우리를 가나안의 비전으로 이끌고 있습니까? 아니면 이 땅의 소유에 머물게 하고 있습니까? 그 열정이 부정적인 것으로 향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믿음으로 향하고 있습니까? 이스라엘의 목적지는 길르앗이 아니라 가나안입니다. 가나안. 하나님은 가나안의 비전을 보여주셨어요. 힘들고 지쳐서 가진 것이 많아서 이런저런 핑계를 대면서 길르앗에 머물러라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세요. 힘들어도 가자, 많아도 가자, 가난해도 가자, 부유해도 가자, 건강해도 가자, 그렇지 않아도 가자. 모든 상황은 이스라엘이여, 너희들이 어떤 상황이든 중요한 건 가나안까지 가는 거다. 소유한 것이 힘이 많아도 가는 겁니다. 아무것도 없어도 가는 겁니다. 내가 여기가 좋아도 가는 거예요. 여기가 싫어도 가는 거예요. 다 주님 뜻에 맡기고 가는 거예요. 그게 비전이라는 거죠. 비전은요, 여러분, 그냥 핑크빛이 아닙니다.
우리가 비전에 대해서 잘못 생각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냥 나 좋은 것, 나 드러나는 것, 나 누리는 것, 이걸 비전이라 생각하는데 하나님이 드러나시는 거죠. 내가 사라져도 하나님이 드러나시는 것, 이게 비전이잖아요. 그것이 내가 잘 되지 않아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다는 건 내가 늘 만사형통, 축복, 고난 없는 평안, 이런 것을 누려야만 비전이 이루어진다가 아니에요. 하나님 비전은 내가 실패하더라도 비전이 이루어질 수 있어요. 근데 우리 자꾸 그거 생각을 안 하려고 그래요. 의도적으로. 그거 안 보려고 그래요. 왜냐하면 나도 세상적으로 잘 되고 싶으니까. 근데 주님이 너의 실패를 통해 하나님 비전이 이루어진다고 하시면 어떻게 하실 거예요? 그럼 실패로 가야 되잖아요. 오늘 이스라엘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하나님이 많고 적음, 또 건강하냐 그렇지 않느냐, 이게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게 무엇인가? 그냥 비전 보고 나가는 거예요. 내 상황, 내 계산, 이거 하지 않고. 하나님의 비전이 좋은 모습을 통해서 이루어질 수도 있지만 그 반대로 하나님 비전이 나의 실패를 통해서도 하나님 비전이 이루어질 수 있다면, 주님 저 그렇게 쓰임받고 싶습니다. 그 기도까지 갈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열정의 사람이 비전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비전은 이런 사소한 것들에 흔들려 넘어지지 않는다는 거죠. 우리를 넘어지게 하는 것들이 무엇인가 다시 한번 우리 되짚어 보시면서 이 한 주간도 믿음으로 사시면서 승리하는 거룩한 삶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비전의 사람으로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그 비전을 위해서 열정을 소유하고 나아가라 말씀하시죠. 그런데 걸림돌도 많고 장애물도 많고 방해하는 것들이 참 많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목적이 있으면 흔들리지 않는다. 오늘 본문 이야기합니다. 소유냐, 이 땅의 것이냐, 무엇을 바라보는가에 따라 우리의 태도가 달라집니다. 하나님의 비전을 더욱더 확실하게 바라보게 인도해 주시고, 내 개인에게 주신 비전, 가정의 비전, 교회의 비전, 이 확고한 비전 속에서 우리의 모든 상황을 잘 받아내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거룩한 삶을 허락해 달라고 우리 결단하며 우리 삶을 드리며 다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은혜의 시간 허락해 주시고 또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의 삶을 돌이켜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삶을 살아가는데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각과 행동이 너무 하나님과 동떨어진 삶을 살고 있는 것은 아닌가 다시 한번 살펴봅니다. 주님, 우리 가운데 거룩한 목적을 상실하지 않도록 인도해 주시고 주님의 비전을 향해 나가는 열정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마음 가운데 누구나 다 마음을 쓰는 것이 있는데 그 마음 쓰는 것이 지금 세상 것에 있지 않은가, 하나님보다 더 위에 있지 않은가 돌이켜보게 하시고 겸손한 마음으로 주님의 나라를 이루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간절히 기대합니다. 소망합니다. 주의 나라가 이루어지도록 인도해 주옵시고 불신앙의, 불경건의, 불순종의 모습으로 우리 욕심으로 부정적인 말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선순환을 이룰 수 있는 주의 거룩한 백성 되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거룩한 삶으로 3일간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기대합니다. 소망합니다. 주의 평강으로 함께 하시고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요단 앞에서 망설였던 사람들을 보았습니다. 너무 많이 가져서, 너무 많이 알아서, 너무 많이 경험해서, 너무 많은 것들을 누림으로 하나님의 비전이 흐릿해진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주님, 우리 가운데에도 하나님이 주신 비전이 있는데 지금 그 비전이 또렷하게 우리 가운데 명확하게 여전히 깃발이 세워져 있는가 다시 한번 확인해 보기 원합니다. 현실의 어려움 때문에, 문제 때문에, 감정 때문에, 또 현실적인 부요함과 또 현실적인 이 생활의 모습 때문에 하나님이 주신 비전을 향해 나가야 할 에너지가 세상 것에 붙들려 쓰임받고 있지 않은가. 주님, 비본질의 우리 에너지를 사용하지 않고 본질이 되시는 주님의 비전을 향해 나갈 수 있는 거룩한 열정의 사람들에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언어에 성령의 숯불을 붙여주셔서 우리 언어가 믿음의 언어로, 비전의 언어로 바뀌게 인도해 주시고 긍정의 언어로 고백되어짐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며 하나님의 뜻이 아름답게 실현되는 역사를 누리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때로는 우리의 성공으로 비전을 이루는 것보다 우리의 실패로도 주님 비전을 이루실 수 있다 말씀하실 때 그 자리까지 기꺼이 갈 수 있는 믿음의 용기를 우리 가운데 허락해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서라면 기꺼이 순종하겠노라 헌신하는 주의 귀한 백성들 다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남은 3일을 살아갑니다. 믿음의 언어, 믿음의 시각, 믿음의 가치관 허락해 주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죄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